얼마 전 진나영과 마주한 피디가 앞으로의 전개를 재밌게 만들어줄 인물로 기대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성과 함께 있는 나영을 마주했지만 자신을 향한 나영의 태도에 굉장히 불만을 갖는 그의 모습을 볼 수 있었죠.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 좋은 리뷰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최선영이 조작 영상건으로 피디와 곧 마주하게 될 것 같아 보이기 때문에 최선영에게 영상의 진실에 대해 폭로하는 장면이 이어지지 않을까 싶어 보이는데요. 수지가 왜 이런 상황에 처할 수밖에 없었던 건지 모두 폭로해버릴 것 같기도 하죠. 혹은 최선영 이외에도 진나영에게 복수를 해야 하는 인물들 또는 진나영의 진실을 알아야 하는 인물들 등 피디를 만나면 좋을 인물들이 많기 때문에 피디의 등장으로 재밌는 상황들이 많이 연출되길 바라봅니다. 그리고 오십구 화에서 흥미로웠던 부분들을 보면 수지 동생의 정체를 알게 된 채우리의 충격적인 모습을 볼 수 있었죠. 어떻게 동생이 언니에게 그렇게까지 한 건지 놀라며 눈이 빨개지는 채우리가 안타까웠는데요. 사실을 알게 된 채우리가 현성과 현성의 가족들이 진나영과 함께 있는 모습을 목격했다는 상황 때문에 사실 더 흥미로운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은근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현성을 만나 사실을 밝힐 조짐을 보이게 되면 진나영이 채우리를 막아세우지 않을까 싶기도 한데요. 아무리 진나영이 막았다 해도 진나영이 이기는 전개로는 이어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해당 상황 역시 재밌는 상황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매우 기대가 됩니다. 때문에 곧 릴리가 수지의 동생 진나영이라는 사실을 알게 될 한현성의 모습이 이어지고 이제까지 자신과 가족들을 속인 그녀에게 복수하는 현성이 될 것 같은데요. 최선영과 수지에 이어 현성까지 복수를 하게 된다면 정말 한국을 떠나버려야 하는 진나영이지 않을까. 아주 통쾌할 그녀의 복잡한 상황이 기대되네요. 그리고 수지를 이렇게 만든 인물이 바로 진나영이라는 걸 알게 된 최선영을 볼 수 있었죠. 사실을 알고 나서는 아주 분노하는 선영을 볼 수 있었는데요. 방송 출연도 결심하고 열심히 진나영을 찾는 그녀의 모습이 이어졌기 때문에 곧 만나지 않을까 싶은데 진나영에게는 또 충격적인 상황이 될 것 같아 이 부분 역시 아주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내용들을 기대하시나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